안녕하세요. 오늘 꿍튜브입니다. 새로운 친구를 데려왔고요. 이름은 김민준입니다. 저번에 같이 찍었던 친구고요. 오늘도 같이 찍을 겁니다. 뭐라 할 말 없어요, 민준아? 없어. 아, 없구나. 이제 오늘 소개할 곤충은 장수풍뎅이와 왕사슴벌레입니다. 찍어볼게요. 제가 오늘 네, 키웠었거든요. 여기. 나중에 저 날아가기 전이거든요. 보세요. 왕사슴벌레긴 한데 물 수가 있어주죠.
더 있었어? 저기 있었어? 집에 한 마리가 더 있었어?
아니, 거래한 거야. 원래 거래한 거긴 한데. 우와, 이거 발톱이, 우와, 살짝 닦였다. 우와, 피납니다. 우와, 발톱 엄청 세네. 장수풍뎅이를 이지만 주세요. 민준이씨, 사슴벌레도 이렇게 오논더라비스 왕사슴벌레 한 마리가 물라 해가지고 자꾸. 민준이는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. 물려본 거야. 물려보는 겁니다. 민준이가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아니, 안 물을게. 물었습니다. 물었어. 오, 떼지지 않는데, 떼졌네요. 이 오논트라비스 사슴벌레의 특징은 이렇게 주머니가 노란 선이 있는 게, 턱이 휘어져 있는 게, 뒤집어보면 이렇게 각자 모양인데 무슨 소리가 맞아요. 얘를 물라 자꾸 하니 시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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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려. 오, 몰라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청도 해주세요. 안녕. 응?